오사카 뒷골목의 싸고 맛있는 식당을 찾아다니는 작가 홍화사입니다. 비싼 집이 맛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싼 집이 맛있는 것은 잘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아주 역사가 아주 짧지만 성공한 식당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사카의 그 남바라는 데 아주 중심가입니다만은 여기 사정목의 뒷골목에 피에노라는 이탈리아 레스토랑이 있습니다. 무려 4개가 있습니다. 5-3번지에 있는 피에노가 본점이고 그 바로 근처에 3개의 지점이 더 있어요. 이 본점이 문을 연 거는 바로 2년 전입니다. 불과 2009년. 2년밖에 안 됐는데 그 2년 동안 장사가 너무 잘 돼서 1년에 2개씩 지점을 더 냈습니다. 그래서 불과 2년 만에 총 4개의 식당이 됐습니다. 이제는 뭐 그룹이 된 거죠. 이 가게의 매력은요. 1. 너무 맛있다는 겁니다. 둘째, 싸다는 거. 셋째, 분위기가 좋다는 거. 넷째, 종업원이 너무나 정확하게 친절하고 서비스를 잘한다는 겁니다. 프랑스의 그 미슐랭 가이드 같은 데는 뭐 이렇게 뒷골목에 있는 식당은 와서 뭐 보지도 않겠지만은 아마 이 미슐랭 가이드가 이 집에 와서 봤다면 소위 미슐랭 가이드의 판정 조건, 맛, 분위기, 서비스 이 세 가지인데 세 가지 다 아마 만점 줬을 겁니다. 검은별 세 개를 맞으면 만점이죠. 그다음에 맛, 분위기는 좋은데 서비스가 나쁘면 뭐 검은별 2개, 흰별 하나, 그럼 2.5 이런 식이죠. 아마 이 집은 아마 맛, 분위기, 서비스 세 개 모든 거에서 검은별 3개 맞았을 겁니다. 이 식당은 엄밀히 말하면 정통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아닙니다. 우선 메뉴가 그렇습니다. 도톰한 도미회에다가 올리브유를 듬뿍 뿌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천연 후춧가루를 뿌립니다. 또 큰 게, 대게의 도미머리에 파슬리, 피망, 감자를 넣고 거기에 고춧가루를 넣어서 또 끓이는 대게탕. 호주산 소고기를 도톰하게 구워서 거기에 초콜릿으로 데코레이션한 스테이크. 뭐 이런 게 그렇죠. 올리브유를 뿌린 도미의 경우는 이탈리아에도 그런 요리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탈리아 사람은 그 생선회를 날로 먹는 지방이 없기 때문이죠. 또 대게에다가 일본식 대게, 유럽식 파슬리, 한국식 고춧가루를 넣은 음식은 없죠. 이건 뭐 음식의 국제연합이죠. 그런데 문제는 그게 맛있고 또한 가격이 아주 충격적으로 쌉니다. 대게탕의 경우는 1200엔입니다. 한국 돈으로 2만 원도 안 되는데 양도 무지 많아가지고 4명이 먹을 수 있을 정도랍니다. 올리브 도미회는 800엔인데요. 우리 돈으로 10,000원밖에 안 합니다. 근데 그것도 두 사람이 먹으려면 참 많습니다. 아, 충분해.
이 정도의 가격은 우리 한국에서도 먹기 어렵습니다. 이런 요리를 이 피에노가 매일 40가지 정도를 준비하고 오늘의 추천 요리를 6개 정도를 내놓는데 하나같이 입에 딱 맞습니다. 맛있어요. 거기다가 이탈리아 와인 한 병 이 가격이 보통 한 1,300엔 밖에 안 합니다. 우리 돈은 2만 원 밖에 안 해요. 우리나라 지금 강남의 식당에서 와인 2만 원에 먹을 수 있는 와인 파는 집 아무 데도 없습니다. 문제는 이 집이 이 2만 원짜리 와인이 맛이 없는 게 아닙니다. 걔들이 아주 그 엄선한 와인이기 때문에 가격에 비하면 눈이 아주 휘둥그레질 정도로 맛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이 식당은 아주 그냥 연일 만 원이, 저녁 7시가 되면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. 막 대기해야 돼, 대기. 근데 이제 이 가게의 손님들은 누구냐? 그 대개 그 막 직장 생활을 시작한 그 사회 초년병들입니다. 막 지갑이 얄팍한 대학생도 있고. 값은 싼데 맛있고 분위기 좋고 양도 많고 그러니까 막 손님이 없을 턱이 없죠. 그러니까 이 가게 그 주인 우에니시 히로타시, 제가 만나서 물어봤어요. 이 불경기에 말이지 어떻게 하면 그 주머니가 가벼운 샐러리맨들에게 싸고 맛있는 음식을 팔 수 없을까? 이게 고민했다는 거야, 이 사람이. 그래가지고 고민하다 낸 식당이 이제 삐에노인데, 문제는 싸고 맛있고 분위기 좋고 이게 생각보다 무지하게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해결책을 내는 게 우선은 임대료가 싼 뒷골목에다 가게를 내자. 임대료가 비싸면 이거 뭐 음식값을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다. 그다음에 재료는 일본산이 너무 비싸다. 어? 일본에서 잡히는 건 너무 비싸니까 좀 외국산 쓰자. 외국산 쓰자 그래서 맛이 없는 것도 아니다. 그래서 외국산 쓴다. 그다음 와인은 이거 프랑스에서는 보졸레 한 병에 4,000원 밖에 안 하는데 왜 일본이나 한국에서는 이거 하나에 막 25,000원씩 받아야 되냐. 이렇게 비싸게 받을 필요가 없다. 이면 조금 남기더라도 싸게 팔자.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이제 하는데, 그러면서도 문제는 종업원들도 자기네 물건 음식값이 싸다 보니까 월급이 많이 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종업원들의 어떤 그 사기 진작을 해서 어떻게 뭘 해야 될 거냐? 점포를 새로 내면 열심히 일한 종업원에게 거기 점장으로 발령을 내주겠다. 그 월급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4개 지점에 전부 그 점장들이 자기가 데리고 있던 애들 다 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재료를 어떻게 들여놓느냐? 우선 대게를 봅시다. 대게탕. 그러면 이 대게는 러시아산입니다. 전부 저 캄차카 반도 쪽에서. 그러니까 좀 싸죠, 아무래도. 도미는 알래스카산을 씁니다. 채소는 중국산 씁니다. 스테이크는 호주산 씁니다. 이러니까 아무튼 좀 싸지겠죠. 그렇다고 뭐 알래스카의 무슨 뭐 도미나 러시아의 대게가 품질이 떨어진 건 맛이 없는 게 아닙니다. 이 사람 자신이 우에니시 이 사람이 그 30년 동안 그 이태리 레스토랑의 그 주방장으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이 딱 맛을 보고 자기가 확실하다는 것만 딱 받아들이는 거거든요.
근데 문제는 이 사람은 이태리 레스토랑 하지만 이태리 유학 경험도 없는 사람입니다. 현지에서 이태리 요리를 배운 적도 없어요. 그런데 이태리 본토의 요리를 해본 경험과 일본 사람의 입맛을 딱 절충해가지고 거기에 딱 맞게 개량했어요. 그러니까 대게탕에다 일본 고춧가루 확 뿌려버려갖고 했는데 이게 맛이 기똥차다는 거예요. 이래서 이 사람이 대성공을 얻어요. 그래가지고 값이, 물건값이, 음식값이 너무 싸다 보니까 이익이 아주 적죠. 적은데 그래도 손님이 워낙 많다 보니까 박리다매로 장사가 됩니다. 이 종업원들은요, 막 진짜 막 구슬땀을 흘리는 게 보여. 근데 걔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하냐? 여기서 열심히 하면 곧 지점에 점장으로 나간다. 벌써 저 지점이 3개가 더 늘어나가지고 4개가 되니까 거기 점장으로 나간 애들이 다 옆에 다 근무하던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인센티브 때문에 얘네들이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. 뭐 2호점, 3호점 점장 다, 예, 자기 종업원들이었죠. 예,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인구 350명당 식당이 하나인 나라입니다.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식당 많은 나라가 없어요. 일본도 사실 비슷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식당은 그렇게 많은데 맛있고 싼 식당이 없어. 우리나라는. 이게 미스테리야. 우리 지금 한국의 식당 주인이 그 회사를 관두면은 대개 식당합니다. 2년 동안 식당 하다가 망한 사람이 43%야. 절반이 2년 만에 망해. 식당 망하면 최소한도 1년 날아갑니다. 근데 식당이 망하는 이유가 임대료는 꼼짝달싹 못합니다. 이건 뭐 주인한테 무조건 줘야 돼. 종업원 봉급도 깎을 수도 없습니다. 이거 꼼짝달싹 못합니다. 그런데 임대료는 해마다 올라가고 재료비도 해마다 올라가고 종업원 인건비도 올라가니까 결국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방법은 재료를 나쁜 걸 쓰는 걸로 갑니다. 이러다 보면 2년 만에 망합니다. 따라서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. 대로변이 아니라 뒷골목에 하면서 임대료를 낮추고 종업원 봉급은 빼도 박도 못하니까 임대료를 낮추고 재료는 오히려 더 좋은 걸 쓰고 품질로서 승부를 건다는 정신이 있어야 사는데 그런 정신이 없으니까 막 망해 나가는 거죠. 피에노처럼 아주 변두리 뒷골목에서 하는데 음식 맛 좋고 싸고 종업원이 서비스 열심히 잘하고 하니까 이 식당이 단 2년 만에 대박을 내가지고 지점이 되게 됐습니다. 바로 이러한 생각의 전환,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됩니다. 그것이 지금 현재 이 어려운 한국의 이 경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서민의 지혜입니다. 그런 걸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피에노의 교훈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그 새로운 발상의 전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